이번 강좌부터는 사이드 window하고 그리고 뒤쪽에 rear window를 좀 더 디테일하게 모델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ight view에서 보겠습니다. Right 이미지가 보이게 하고 얘를 여기서 자르고 여기서 잘라줘야 합니다. Window만 가지고 작업할 거니까 다른 것은 감추고 하겠습니다. 얘 선택하고 middle click, 다른 거 다 감춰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런데 엣지가 이유 없이 혹시 끊겨져 있는 데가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Edge tool, show edge. 이 두 군데가 자를 이유가 없는데 좀 잘려 있는 것 같습니다. 얘들을 좀 합쳐주겠습니다. Surface로 가갖고 Edge Tools 가갖고 Merge Edge, 예, 클릭합니다. All을 선택합니다. 그럼 여기 필요없이 끊긴 부분이 엣지가 다 연결됐습니다. 이제 빠져나가고 얘를 잘라야 합니다. 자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잘라주고 또 이쪽에서 right click 이렇게 한번 잘라주겠습니다. 자르는데 trimming이 아니고 잘라만 주는 겁니다. Split 할래는 얘 surface고 right click, Cutting Object는 커브를 선택합니다. Right click. 이제 커브 필요 없습니다. Delete. 이제 보면은 이렇게 세 개로 나눈 것을 볼 수 있고, 여기가 조금 복잡해 보니까 감춰주겠습니다. 얘 하나만 좀 감추고 작업하겠습니다. 얘를 가지고 유리도 만들고 유리를 지지해주는 바깥에 이제 플라스틱 부분 또는 고무 부분을 같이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얘를 먼저 선택하고 얘를 front에서 보겠습니다. 얘를 가지고 solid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Solid, Extrude Surface Straight. 먼저 유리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근데 direction이 안 나오니까 direction을 클릭하고 Shift 키를 누르고 클릭하겠습니다. 좌우로 해서 빼줘야 하는데 얼마 정도 빼줄 거냐? 1mm, 0.1을 해주고 엔터키를 눌러줍니다. 1mm 정도 빼주겠습니다. 근데 얘가 이 파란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 안쪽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얘를 안으로 3mm 정도 더 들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얘를 마이너스 0.3 이렇게 하고 좀 안으로 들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또 한번 얘를 이용해서 또 한번 만들어줄 건데 Solid Extrude Surface Straight 얘 방향 더 클릭, Shift 키 누르고 클릭. 어느 정도 해줄 거냐? 얘는 한 3mm, 0.3 엔터키 눌러줍니다. 파란 선을 기준으로 안쪽으로 만들어줬습니다. 근데 이렇게 3mm 두께로 만들어졌는데 얘는 바깥으로 이쪽으로 한 1mm 정도 빼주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를 클릭합니다. 잘 선택됐고 0.1. 그러면 지금 solid가 두 개가 있는데 이 solid와 바깥의 solid와 안쪽 solid는 1mm 정도 지금 간격이 벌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보겠습니다. Perspective로 가갖고 이제 여기 surface는 사실상 surface가 잘 선택 안 되는데 surface가 가려져 갖고 잘 선택 안 됩니다. 네, surface 선택했습니다. 얘 감춰주겠습니다. 그리고 안쪽 것도 잠깐 감춰주겠습니다. 얘는 유리로 사용될 겁니다. 안 감춰줘도 되긴 하는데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보겠습니다. 앞쪽 유리가 이런데 얘 홈을 파줘야 됩니다. 이 안을 파줘야 되는데 예, iso curve 때문에 좀 정신이 없으니까 감춰주겠습니다. 이제 Right view에서 플라스틱 지지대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커브를 그려주겠습니다. 커브를 그려주는데 얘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보다도 얘를 이용해 갖고 여기는 거의 직선입니다. 그러니까 클릭하고 그냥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이트 클릭하고 F10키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따로 뭐 특별히 더 이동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은 여기를 클릭하고 다시 여기 클릭하네. 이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처음부터 클릭, 클릭, 그래도 이 정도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Right 클릭하고 여기는 거의 직선이니까 여긴 조금 딴 이쪽이나 이쪽보단 좀 넓어야 합니다. 넓어야 하니까 이 정도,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요 자세한 이런 부분은 필자 다시 좀 수정하도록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F11키 누르고 이제 얘들을 좀 trimming을 해줘야 합니다. Trimming을 해줘야 하는데 바로 여기서 이런 부분 좀 삐죽하긴 한데 그냥 조금씩만 fillet을 주겠습니다. Fillet 한 0.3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 클릭 된 것 같고 또 여기 클릭 클릭, right 클릭하고 클릭 클릭, 또 right 클릭하고 여기 클릭 클릭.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다 join이 되어 있고 얘를 이제 extrude 시켜줍니다. Extrude 시켜줘야 되는데 얘를 선택하고 extrude 시켜주면 됩니다. 얘를 전체를 다 이렇게 보이게 하고 Solid에서 Extrude Planar Curve Straight 이쪽으로 얘를 충분히 관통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다음같이 만들고 이제 여기에서 얘를 빼주면 됩니다. Solid에서 Difference 얘 빼기 얘는 다시 뭐가 잘못됐나 본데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Right 클릭하고 얘한테서 지금 빠진 것 같습니다. 지금 얘를 지워주면은 여기 이렇게 빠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가 플라스틱 지지대 역할을 하는 겁니다. 플라스틱 지지대 역할을 하는데 이제 모두 보이게 하겠습니다. 모두 보이게 하면은 지금 여기 하나 surface가 있습니다. Surface 얘는 필요 없으니까 이제 지워주겠습니다. Delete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쪽에 얘도 그렇습니다. 안쪽에 거울이 있고 플라스틱이 밖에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도 visible 해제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안쪽에 유리 있고 밖에 플라스틱 지지대 이거 이렇게 전방 쪽 사이드 윈도우를 완성해 보았습니다.